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네, 지읒됐습니다. 지읒된 주꿈이 맞고요. 아, 근 이틀간 제가 그 지에스이로 좀 몇 번 먹어봤고 올해 음, 좀 뭐야 퍼스텍으로도 한 몇 번 먹어보다 보니까 너무나도 그 컸던 것 같아요. 네, 너무나도 컸고 결론적으로 주꿈이는 지읒된 거 맞습니다. 지읒됐고 지금 이것 때문이죠. 예, 우크라이나 접경 배치 병력을 일부 복귀시키겠다. 일부잖아. 하, 이걸 시장에서는 이제 끝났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뭐야, 이 우크라이나라는 국가가 있어. 여기서 이제 러시아가 막 우-, 이제 훈련하고 있다 보니까 야야 이거 우크라이나 침공하는 거 아니야? 서방이 존나 어그로 끌고 어그로 존나게 끌다가 한 이 정도 랑이 어 야 이제 한 훈련 끝났다 가자. 어? 하, 가재. 집 가재요. 어떡해요 나. 나 집에 나 아직 못 받았단 말이야. 아, 아무튼 지금 이제 진짜 지읒된 게 맞고요. 지금 자, 지금 그래서 한번 상황을 보게 된다면 이런 거죠. 어, 지금 가장 강했던 애들 미래생명과 어, 지금 이 식품 관련주에서는 얘가 대장이었었죠. 상승률을 보게 되었을 때 미친 듯이 올랐었습니다. 그리고 주꾸미가 얘한테 물려 있어요. 지금 평단 칠천이백 원이고요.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였습니다. 제가 봤을 때 백만 원 들어가 있습니다. 예, 백만 원 들어가 있고 요거를 이제 당연히 본전에 나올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죠. 예, 본전에 당연히 나올 수 없고 지금 시간에 하한가 같거든. 여기 보이잖아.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지에스이. 예, 이거 여러 번 해 먹었던 녀석이기는 한데 이놈은 진짜 무서웠던 게 시간외에서 첫 시간은 심지어 오른 거 봤어? 봐봐요. 이게 어디야? 여기 있다. 첫 시간에는 올랐어. 심지어 이거 더 잔인해. 첫 시간에는 올랐어. 여기 있네. 첫 시간에 오르다가 심지어 꽤 오르다가 예, 삼 퍼센트 오른 거죠 거의. 하한가 같습니다. 얘도 시간에 하한가 가버렸고 뉴스가 그때쯤 나온 거겠죠. 그리고 유가 관련주에서도 이제 한국석유하고 중앙에너비스 이런 애들이 지금 다 시간 하한가. 그리고 이제 방산주에서는 가장 많이 엮여 있었던 이 녀석 또 하한가를 갔는데, 자, 그냥 결론적으로 말씀드릴게요. 하, 퍼스텍은 그나마 다른 이슈들이 좀 많아서 얘는 이제 방산은 말고도 내가 뭐라 적어놨을까? 여기 보면 방산주구나. 리모아이? 뭐 아무튼 방산주들은 오히려 잘 모르겠어. 이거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리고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 유가 관련주들, 유가 관련주들도 솔직히 여러분들 물론 한동안은 힘들겠지만 나올 수는 있어요. 나올 수는 있다고 생각이 드는 이유는 뭐냐?
인플레이션이 계속 일어나고 있다는 가정하에, 예. 지금 유가 계속 오르고 있었고, 물론 러시아 때문에 올랐다고 하는 것들도 있지만 어쨌든 인플레이션이 계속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보다시피, 예, 이런 이런 이 물론 이건 힘들겠지만 이거 이거 그게 아니었어. 이거 그거였을 거야. 이거 무상증자 이슈 있었을 거야 이때. 근데 아무튼 아, 얘 맞나? 아무튼 이런 식으로 얘네들은 또 시세를 어떻게 줄 수는 있습니다. 예, 줄 수 있다고요. 얘 같은 경우는 좀 머리 아프겠다. 꼭지 물렸으면. 왜냐면 신고가였으니까. 흥구석유 같은 경우는 얘 같은 경우도 이제 기회는 분명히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예. 물론 한동안은 이제 진짜 머리 아플 거지만 한동안은. 그리고 지에스이 같은 경우도 얘도 천연가스 관련주이다 보니까 대성에너지도 마찬가지고요. 예. 천연가스 관련주이다 보니까 얘도 기회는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건 분명해요. 그러니까 이 원자재 관련주들에 물린, 뭐 알루미늄도 마찬가지죠. 다 원자재니까 원자재에 물린 사람들은 그나마 조금의 희망은 볼 수 있겠지만 주꾸미가 하필이면 물려버린 이 미래생명자원은, 아 솔직히 이, 이 종목 공부 제대로 안 해서 잘 모르는데 식품 관련주라고 돼 있어. 이거 밀가루 쪽 하는 거 아니냐? 아 머리 아픕니다. 요거는 솔직히 이제 완전히 그냥 제가 봤을 땐 지읒된 게 맞고요. 예. 여기 물린 사람들이 있으면 진짜 지읒됐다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여기들은 솔직히 모르겠다고요. 왜냐하면 중장투의 스탠스로 가게 되겠지만 그 이런 것들은 오히려 어떻게 될 수가 있냐면 충분히 떨어진다 치자. 예를 들어서 우크라이나 그저 전쟁 그 미친 충들 때문에 여기까지 떨어진다 치자. 만 팔천 원. 그만 물을 태워갖고 한 이만 원 선? 뭐 이 정도? 아니면 뭐 어떻게 좀 물 좀 잘 태워갖고 하다 보면은 얘는 나올 수도 있다고. 예. 유가잖아. 유가 지금 잘 오르고 있고 막 백오십 달러 간다 막 이딴 소리도 나오던데. 어. 그리고 이제 지에스이 같은 경우도 잘만 잘만 떨구면서 평단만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니까 좀 가만히 있어. 첫 번째 양봉이 뜨기 전까지는 가만히 있는 거예요. 붕! 붕! 막 이럴 수 있단 말이지. 음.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제 어쨌든 조금 평단만 내가 잘 맞춰내면, 물론 여기서 몰빵했으면 하, 답 없어. 몰빵했으면 손절하는 게 맞는데 그게 아닌 이상 기회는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미래생명자원은 아무리 봐도 주꾸미의 개인적인 생각에선 미래가 없어요. <laughs> 미래가 없어 이 새끼. 미래 생명이 아니었어 이 새끼. 미래 이 새끼. 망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주꾸마 그건 니는 어떻게 하려고? 예, 어떻게 하려고 궁금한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기도를 할 겁니다. 첫 번째 기도를 할 거예요. 무슨 기도를 할 거냐? 아, 푸틴 형 제발 한마디만 해줘. 푸틴 형 아니라고. 나 병력 빼는 거 전쟁 아니고 나 전쟁 할 건데 그냥 거기만 지금 일단 잠깐 불비 빼는 거 불가능한 소원이죠. 불가능한 소원이지만 이렇게 절실해지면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기도를 하게 됩니다. 음. 어쨌든 기도를 해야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세계적으로 저 빼는 거 가지고 지금 엄청나게 좋아진 게 지금 봐봐. 아 이거 말고. 야 지금 봐봐요. 난리 났다니까. 미국장 난리 났다니까. 당연히 우리나라장도 좋을 거라니까. 그동안에 이거 러시아 이것 때문에 지금 악재 때문에 그거 묻혀 있었는데 그러니까 어쨌든 다시 말하지만 이제 난 기도를 일단 할 거고, 한 번은 그 또 한 번은 이제 어쨌든 기도가 안 먹힐 확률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일단 그거 여기서 저항이었던 자리가 대충 어디로 볼 수 있겠습니까? 완벽한 저항. 어차피 자, 한 이 정도 선을 잡아볼까요? 어, 이 정도 선 조금 애매하기도 하지만 괜찮아요. 예. 왜 이거는 안 치냐? 이거는 어차피 밀렸잖아. 어, 밀렸으니까 그냥 저항으로 보는 거야. 이게 어차피 여기가 시가였던 거 아니야. 갭 뜨고. 그러나서 가라앉았던 거 아니야. 좋아. 그럼 오천사백 원. 주꾸마 여기는 뚫릴까? 백 퍼센트 뚫리죠. <laughs> 백 퍼센트. 이거 시간에 지금 이거 이미 뚫려있지 않냐? 에, 이미, 이미 시간, 아, 아직 여기까지 안 떨어졌네. 아, 그 오천사백 원 뒤일 수도 있겠다. 야, 주꿈이가 지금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 주꿈이가 지금 칠천이백 원인가 그러거든요, 평단이. 그러면 봐봐요. 칠천이백 원에서 오천사백 원을 빼요. 아, 아닌가, 아니지, 아니지. 오천사백 원을 칠천팔백 원으로 나눠보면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정도잖아. 예, 그럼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면은 제가 지금 목표는, 목표는 반은 일단 팔 겁니다. 오십 퍼센트를 덜어내고요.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어떡하려고 주꾸마? 모르겠어요. 그냥 기도하고 살라고요. 예, 어차피 교회도 좀 다녀야 되는 거 기도하면서 살라고 합니다. 예. 어쨌든 오십 퍼센트는 그냥 만약에, 만약에 내일 시초가 그거 아마 요, 요 위에서 이 근방에서 시작할 확률이 클 거예요. 시간이 한가를 가긴 했지만 물론 점 하러 가버리면 할 말 없습니다. 예, 점 하는 너무한 거잖아. 그건 좀 아니겠지. 음. 아무튼 그래서 지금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전쟁충 형들 내가 미안해. 혹시라도 내 영상을 보고 이거 진짜로 그 뭐야 십육 일 나도 진짜 십육 일은 난 당연히 지켜질 줄 알았거든. 언론 플레이가 그렇게 돼 있어서. 아 근데 저렇게 병력 뺄 줄은 꿈에도 몰랐고, 물론 병력을 일부 뺀 거기 때문에 형들 그건 알아야 돼. 여기만 뺀 거기 때문에 모른다고. 또 아직 그게 너무 지금 또 시장에서 좋게 받아들이는 걸 수도 있기는 해. 무슨 말이냐면 또 언제 갑자기 스탠스가 바뀌어갖고 얘네들이 또 떡상할지는 몰라요. 예, 그건 몰라요. 알 수 없어요. 절대 알 수 없어. 음. 그렇기 때문에 그건 좀 기대해볼 만할 수도 있는 건데, 근데 주꾸마 너는 왜 오십 퍼센트를 털어? 그냥 나는 그냥 안전하게 갈라고요. 물론 아깝죠. 한 십오만 원 정도 털리는 건 십오? 십오 정도 털릴 것 같아요. 느낌상. 예, 십오만 원 정도 손절을 치는 건데 아깝죠. 아깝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게 진짜 만약에 나 솔직히 전쟁은 안 날 거라 생각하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이제 전쟁이 진짜 안 난다 쳐도 이게 이제 뚝뚝, 아, 물론 뚝뚝뚝 떨어지진 않을 거야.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이런 것들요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냐면 내가 이게 이런 거 많이 해봤으니까 계속 떨어져. 계속 떨어진다니까. 근데 뭐 어디까지 떨어진지 모르지. 계속 떨어졌다 쳐. 근데 갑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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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봉이 떠. 어? 그러면 여기서 한번 노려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알겠죠? 예. 첫 양봉이 떴을 때. 왜냐면은 이 회사가 지금 솔직히 뭐 실적이고 나발이고 그딴 거 다 필요 없이 뭐랑 엮여서 지금 떨어진 거야. 어, 그냥 러시아 이슈 때문에 올랐기 때문에 러시아가 지금 제로 소멸이 돼가는 거니까 이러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오히려 원자재 형들은 더 편한 거지. 왜냐면 이거 말고도 올라갈 만한 그 건덕거리가 있잖아. 지금 안 그래도 인플레이션이고. 음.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아무튼 여러분, 아, 씨. 내가 솔직히 올해 들어와가지고 퍼스텍으로도 많이 먹고, 퍼스텍도 많이 먹고, 쟤 뭐냐 지에스이도 많이 먹어갖고 형들한테 좀 알려주고 싶어갖고, 야 근데 내가 알려주는 그 시점이 어떻게 이게 딱 기묘하게 내가 너무 늦게 알려드리기도 하긴 했어. 솔직히 한 저번 주부터 이 생각을 했었을 때 그때 차라리 영상을 찍었으면 좀 더 나았을 텐데, 너무 내가 말하고 나서 지금 좀 한번 그냥 여기 지에스이 한번 상한가 어제 갔던 거 제외하고는 그런 적이 없어갖고 내가 좀, 아, 좀 불편하다. 미안하고, 아무튼 혹시라도 이거 영상 조회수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서 솔직히 산 형이 있을까 싶기는 한데, 아, 누군가가 샀었다면 진짜 미안하고요. 진짜 미안하고, 뭐 미안하다 말로밖에 내가 뭘 할 수 있다, 뭐 할 수 없는 것도 미안한데, 근데 그 꼭 그렇게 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했기를 바라지만 맨날 말씀드리지만 투자할 때 어떻게 하라고 그럽니까 제가? 예, 분할 매수하라고 그러죠. 분할 매수하고, 그리고 이런 거는, 아 근데 이것만 안 했던 것 같긴 한데, 이런 건 사실 이제 무서운 거니까 그만큼 비중을 좀 잘 해야 되고, 그건 너무 높이 올라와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되는 그런 것들이 있긴 했는데, 뭐 아무튼 아무튼 뭐가 됐든 주꾸미가 형들한테 어쨌든 이렇게 뭐 피해를 주게 되었다면 미안하고, 그래도 그나마 그나마 이제 다른 것들을 갖고 이거 이걸 제외한 다른 거에 물린 형들은 좀 잘 머리를 써보면 분명히 나올 기회는 있을 수도 있어요. 어, 분명히 나올 기회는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지만, 하필이면 이 미래생명 여기에 물린 사람들은 아, 좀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 어쨌든 그래서 주꾸미가 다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지만 저는 떡락을 했을 때 시초가에 아마 반을 팔 것 같아요. 그냥 뒤도 안 돌아보고. 예, 반은요. 근데 만약에 시초가가 점하다, 어? 이건 설마 싶거든. 근데 만약에 이거다, 하, 점하면 오히려 이게 갑자기 이게 순간적으로 슈팅 줄 수 있거든요. 근데 슈팅 줘봤자 한 마이너스 최대 올라가자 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정도 수준까지. 음. 요 정도까지라도 와주면, 물론 여기까지는 기대도 안 하고 뭐 이런 타이밍 때 한번 노려볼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게 아닌 이상은 어쨌든 시초가에 반을 털 거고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아 죄송해요. 괜히 너무 혼자 뭐야 좀 즐겼던 종목을 괜히 소개해가지고 누군가가 뭐 선의의 피해자가 생겼다면 정말 죄송하고요. 앞으로는 조금 더 어 뭐랄까 방송을 찍을 때 조심하라고 더 경각심을 일으키면서, 아니면 뭐 그냥 뭐 좀 뭐 어떻게 좀 잘 해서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아무도 안 물렸으면 진짜 다행이고, 어, 주꾸미 그 살아가는 거 한번 구경해봤으면 좋겠어요, 형들은. 음, 주꾸미 조리돌림 해도 돼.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전쟁충 주꾸미는 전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나의 죽음을 모두에게 알려주십시오. 그리하여 언젠간 주린에서 죽어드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